이 옛 언약의 관점은 우리를 우리 삶 가운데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자유를 누릴 수가 없어요. 이 옛 언약의 관점은 죄를 드러내요. 결국 어디로 가게 돼 있어요? 사망으로 갑니다. 아주 부정적인 선포와 예언을 하도록 살게 만드는 거예요. 그 문제를 바라보며 그 상황을 바라보면서 여러분은 어떤 관점을 돌리고 있냐 이 말이에요. 지금 예수님께서 이제 이 맹인에게 태어나면서부터 이렇게 태어날 수밖에 없었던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드러내시기 시작한 줄 믿습니다. 사람들은 다 저주받았다. 죄인이라 그렇다. 죄 때문에 그렇다. 이 옛 언약의 패턴에게. 그리고 아마 맹인 스스로도 나는 이렇게 태어났어. 난 어쩔 수 없어. 이렇게 살아가던 그 사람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선포하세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하시기 위한 거다 라는 새로운 관점의 이야기를 서술을 주님이 시작하십니다. 오늘은 아주 이상한 요상한 방법으로 치유를 하세요. 주님이 아주 상징적 행위를 하시는 거예요. 흙을 가지고 침을 뱉어서 물로 이렇게 해가지고 눈에 발라버리십니다. 그리고 이제 나을 거다. 실로암 가서 씻어라 하시는 거예요. 새로운 창조의 행위를 하고 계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새 언약이야. 내가 십자가에서 이룰 구원으로 말미암아 내가 새로운 창조를 하게 될 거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 언약 안에서, 나 안에서 너는 새로운 피조물이 될 거야. 지금 예수님이 이 놀라운 새 언약, 주님의 이 생명에 대한 일을 주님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여전히 여러분들의 삶에 저주받은 이 땅에서 육신으로 살아가면서 어려움이 옵니다. 고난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죄의 문제, 심판의 문제로, 여러분들의 존재의 문제를 흔들리는 문제로 가져가지 말고 이것을 통해 하나님의 하실 일을 볼 수 있는 믿음으로 성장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이 이 상황을 통해서 이제 새 일을 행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이런 여러분 일들이 여러분들의 삶에 있어야 돼요.